녹내장을 진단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안압은 녹내장 치료의 대상이고 관리의 가장 중요한 지표이므로 정확한 안압을 측정하는 것이 녹내장 환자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골드만 압평 안압계는 녹내장 환자에서 안압 측정의 표준 검사로 임상적으로나 학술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골드만 안압계를 통해 정확한 안압을 측정하고 시신경 손상을 관찰하기 위해 이미지 검사를 시행합니다. 안저 촬영 및 시신경 유두 입체 촬영을 통해 시신경의 변화와 망막신경 섬유층의 변화를 관찰하고 이를 정량적으로 수치화할 수 있는 빛 간섭 단층 촬영을 통해 변화를 추적합니다. 시신경의 구조적 손상으로 발생하는 기능적 손상을 평가하기 위해서 시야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 외에도 각막 두께를 측정하기 위한 검사나 눈에 방수가 유출되는 부위인 섬유주를 관찰하기 위한 전방각경 검사 등을 시행하고, 최근에는 빛 간섭 단층 혈관 촬영 검사가 발전하여 시신경 주변 및 황반부의 혈관 밀도를 관찰하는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